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대기가 걸려가지고 아침에 8시까지 왔거든요. 나중에 12시 거 나갈 거예요. <laughs> 한 11시쯤 현관 대기를 가거든요. 그 짬에 자서전 시간 내서 한번 읽어드리려고 잠시 시간을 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어제 투를 하고 목욕도 하지 않고 70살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는 된장찌개를 먹고 1시간 동안 도서관에서 자서전을 썼다. 1시간이라 해도 30분 정도밖에 집중이 안 된다. 11월에 있을 성희롱 예방교육 강의가 걱정이 된다. 농협에 입금하러 갔다가 잠시 눈을 한번 감았을 뿐인데 차 안에 앉아서 새벽 6시 반까지 잠을 자버린 것이다. <laughs> 저는 요즘에 차에서 이렇게 잠깐 눈 감으면 잠을 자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너무 피로가 누적돼가지고 잠시 마음을 놓으면은 그냥 자버리거든요. 참 큰일입니다. 밖엔 폭우가 내리고 있었다. 다행히 휴장으로 간단히 씻고 오후 3시까지 밀린 잠을 잤다. 몸이 많이 안 좋았다. 오후 3시에 기운을 차려 맛있는 된장찌개를 먹고 공원에서 벤치에서 성희롱 예방 강의를 연습했다. 회사 동료도 만났다. 도서관에서 밀린 책과 책을 썼다. 강사 자격증을 딴 지 6개월, 처음보다는 많이 성장했으리라 믿는다. 돈이 없기 때문에 갈 길이 멀어 자꾸 무리를 한다. 내 인생을 바꾸기 위해 제2의 인생을 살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다. 제가 강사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많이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60살이 되면 굉장히 많이 성숙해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루를 열심히 열심히 120% 살다 보면 또 다른 나로 인생을 살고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laughs> 이제 30년 남은 내 인생을 바꿀 것이다. 이동진도 바꾸었듯이 나도 꼭 바꿀 것이다. 다리와 손발이 아침이 되면 많이 퉁퉁 부어 있다. 요즘에는 제가 좀 신장이 안 좋거든요. 심장이 아니고 콩팥 신장이 안 좋은데 많이 피곤하면 양 옆구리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신장이 많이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신장이 안 좋은 것이다. 내가 무리를 한 탓이다. 우리의 몸은 언젠가는 죽는다. 땅속에서 영원히 잠을 자는 것이다. 잠을 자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죽으면 끝인 것이다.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하자. 남들이 미쳤다고 하자. 어차피 인생은 혼자만의 삶이고 혼자 살다가 혼자 죽어야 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남에게 잘 보일 필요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심장이 떨리는 것, 내 마음이 시키는 것, 이런 것들을 하면서 길지도 않은 짧은 100세도 안 되는 인생 아둥바둥 아웅다웅 싸울 필요도 없이 행복한 마음으로 하늘이 파랗고 산새가 울고 꽃이 피고 강이 있고 산이 있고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맑기도 하고 사시사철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아름다운 세상을 굳이 남을 미워하면서 질투하면서 부러워하면서 그렇게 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는 거죠. 저는 이제 또 53년을 살아냈잖아요. 이제 남은 한 기력 있는 30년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고 오직 내가 좋아하는 삶, 내가 심장 떨리는 삶, 내가 살고 싶은 삶, 내가 누리고 싶은 삶, 그 삶을 살다가 가기를 희망하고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굳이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만의 삶, 남에게 보이는 삶이 아닌 좋아 보이는 삶이 아닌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라. 활어처럼 파닥거리는 삶을 살아라. 사는 것이 즐겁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나다움을 찾아라. 이렇게 적혀 있네요. 정말 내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이 없던 내가 컨트리 교육을 받으러 왔다. 석 달 동안 어떨 땐 멸시를 받기도 했다. 지금도 인사를 받지 않은 이도 있다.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난 이곳에서 5억이 넘는 돈을 고객으로부터 벌었다. 인생의 은인을 만나고 사는 것이다. 감사한 일이다. 내가 가진 특별한 기쁨을 찾아라. 이렇게 적혀 있네요. 남들이 조금 나이 많다고 무시해도 <laughs> 돈을 벌어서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고 대학을 공부시키고 또 11년이라는 세월을 여기서 제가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골프장이 내 은인이고 골프장 관계자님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일할 수 있어서 은혜를 입었고 또 고객님들이 또 저를 먹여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너무 정말 은혜 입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카트에게도 고맙다고 인사하고 맨날 부려먹어서 미안해 카트야. 그런데 사랑한단다 엄마가. 짠디야 고마워. 나를 위해서 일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제가 항상 인사를 해요. <laughs> 다 고마운 나 외에 나를 위해 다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 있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세졌습니다. 이렇게 속으로 항상 그렇게 마음을 외쳐요. <laughs> 오죽하면 짠디에게도 고맙다고 하겠어요, 제가.
당신의 삶에서 기쁨을 찾았습니까? 그리고 남에게 기쁨을 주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희가 죽으면 하늘에 가면 두 가지를 묻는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내 인생을 위해서 즐겁게 살았느냐 <laughs> 그렇게 물어보고, 두 번째는 남의 인생을 위해서 기쁨을 주었느냐 그렇게 물어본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남에게 아직 기쁨까지는 주지를 못한 것 같아요. 이제 남은 30년은 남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강사로 그런 인생을 살다가 가고 싶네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혼자만의 기쁨이 아닌 남과 나누는 인생이 되길 바란다. 손가락의 퇴행성 관절염을 감수하고 누군가를 위해 봉사하는 우리의 삶이었으면 한다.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글을 써야 하는데 마땅한 것이 생각나지 않는다. 초, 중, 고 12년 개근 이렇게 재미없게 사는 털에 박힌 사람인 것이다. 끈기, 인내는 나를 따라올 자가 없고 고지식, 고집 이것 또한 따라올 자가 없다. 고집으로 재산 다 탕진하고 엉뚱한 도전도 수시로 한다. 그리고 지금은 남은 여생은 캐나다에서 보내려 이민을 준비하고 있다. 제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남은 30년은 캐나다에서 그냥 살고 싶어요. 딸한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한국에서 충분히 53년 살았으니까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남은 30년은 캐나다에서 보내고 싶습니다. 꼭 그렇게 꿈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우주에게 그렇게 보내거든요. 300억 재벌 문수빈, 대저택, 넓은 정원, 수영장 벤츠 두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딸과 함께 세계 일주를 합니다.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컨트리 사장 문수빈으로 대저택과 넓은 정원 수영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우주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주는 나를 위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겠죠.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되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계속 이렇게 우주한테 수신을 보내요. <laughs> 나의 인생을 바꾸려고. 그렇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60세에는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내 몸이 어스러지게 노동을 하고 있다. 내 나이도 잊은 채 60대 초반 할머니가 내게 얘기했다. 내가 55세만 돼도 인생을 다시 설계하겠어요. 이민 가시고 세계 일주하세요. 빚을 내서도 여행을 가야 됩니다. 당신의 인생이 부럽습니다. 난 난 20살부터 지금까지 안 해본 장사가 없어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 주셨어요. 그녀는 세련된 모자와 반짝이는 옷을 예쁘게 입고 있었는데 옷가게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옷가게를 하신다는 거는 센스가 있다는 분이잖아요. 정말 센스 있게 너무 이쁘게 고상하게 그렇게 나이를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저도 참 우아하게 늙고 싶거든요. 열심히 살다 보면 정말 우아함이 내 몸에 척척척척 붙어서 우아한 문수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나를 부러워하는 이도 있구나. 내가 그녀보다 어리다는 것이 부러울 것이다. 나 역시도 20대, 30대를 보면 부럽다. <laughs> 저 나이면 미국에 훌쩍 떠나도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laughs> 젊음이여 꿈을 가져라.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 이것이 내가 강연할 주제다. 저는 지금 생각해서 제일 후회스러운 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에 제가 경남은행에 합격하지 않았다면 그냥 미국으로 저 혼자 훌쩍 떠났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제 인생에 후회스럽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요, 미국이든 캐나다든 호주든 떠나십시오. 한국은 너무 좁아요. <laughs> 전 세계로 한국을 뻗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야간고등학교 3년 생활, 경남은행 15년의 근무, 8년의 학교 선생과의 결혼생활, 3년의 상가 분양 영업, 3년의 쌍용자동차 영업, 11년의 캐디 생활, 이 모든 것을 다 지나왔다. 참 문수빈 정말 열심히도 살았네요. 돈은 없지만 하여튼 돈은 많이 벌었습니다. <laughs> 적어도 제 앞에 적어도 한 20억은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돈은 많이 벌었으나 돈은 없네요. 저를 위해서 살았겠죠. 모든 자동차 회사의 영업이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싶고, 모든 금융은행의 서비스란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싶고, 부동산 시장의 영업이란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싶다. 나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고 나는 나를 믿는다. 고통이 나의 무기가 되었다. 고통의 터널을 지나왔다. 내 인생 중 가장 행복한 시간들이다. 지금 이 순간이, 지금이 내 인생 황금기다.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사람을 살리는 글을 쓰고 싶다. 마음을 비우고 실패했던 과거를 안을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항상 배울 자세가 되어 있어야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항상 남에게 뭔가를 배울 수 있는, 3살짜리한테도 뭔가를 배울 게 있다 그러잖아요. 항상 열려있는 마음으로 부족한 것을 남에게 배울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과 고마운 마음과 은혜 입은 마음을 가진다면 자기의 인생이 굉장히 윤택한 인생이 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laughs> 항상 감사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도 눈 뜨면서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나갈 수 있는 직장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돈을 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강함에, 가족 팔남매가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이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항상 마음으로 일어나면은 중얼중얼중얼중얼 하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할 일이 많은 것 같아요. 미워하면서 질투하면서 증오하면서 살기에는 이 세상이, 우리나라가 너무 아름다운 세상이 아닌가, 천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현실이 너무 어렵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나만 왜 이렇게 맨날 어려울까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풀어버리고 자기가 있는 그 자리가 자기가 과거에 살아왔던 결과물이기 때문에 한탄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내 주위를 청소를 하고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열심히 일한다면 돈이 저한테 축축축축 붙겠죠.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인생의 세 번의 기회가 있다 하니까 많은 기회가 빨리빨리 다가올 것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뜨거운 희망을 가지자. 별은 멀리 있지만 그 꿈을 포기하지 마라. 내 꿈을 폄하하지 마라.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물려준 돈은 없다. 하지만 내게 인내와 성실을 남겨주셨다. 용기를 내서 앞을 용감하게 헤쳐나가라. 뜨거운 희망이 되고 뜨겁게 응원한다. 힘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고 흘러넘치는 것은 시간이고 씨가 마른 것은 사랑이다. <laughs> 제가 53년 살아오는 동안 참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팔자죠, 팔자. 외로운 팔자죠. <laughs> 하지만 남이 나를 사랑해 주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는 남이 나를 사랑해 주는 것보다는 쉬워요. 나는 문수빈을 사랑합니다. 나는 53년을 살아준 문수빈을 존경합니다. 나는 문수빈을 존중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사랑을 심어주고 사랑의 말을 해주고 사랑의 선물을 해주고 53년을 살아준 그것에 대한 대가의 선물을 해주고 옷을 해준다든지 이쁜 머리를 해준다든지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세계 일주를 한다든지 자기 자신한테 선물을 하면서 인생을 아둥바둥 사지 마시고 여유롭게 가끔은 자신을 위해서 휴식도 하면서, 저는 10년 동안 달리기만 했거든요.
10년 동안 휴가도 쓰지 않고 일만 하니까 옆에 있는 동생이 언니는 왜 휴가를 안 쓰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돈이 워낙 많이 필요했거든요. <laughs> 대학생이 있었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했답니다. 쉴 수가 없었어요. 쉴 수도 없고 아플 수도 없고 아파서도 안 되고 아파도 아플 수도 없고 쉴 수도 없고 <laughs> 그게 제 인생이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딸을 대학 공부를 다 시켰기 때문에 이제 제 인생만 살면 되거든요. 씩씩한 나이 30년 제 인생만 챙기면서 살아가면 된답니다. 행복한 여자예요. 고생 끝에 낙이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또 이렇게 강사로서 또 유튜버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 인생의 선택은 우리가 해야 한다. 선택은 우리의 몫이다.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의 힘, 그 힘을 믿자. 나에게는 그 한 분, 송국헌 사장님이 계신다. 그분은 항상 제가 뭐 부족해도 항상 잘한다, 잘한다 믿어주시거든요. 대단하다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제 인생에 문수빈 인생의 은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연세가 80세 정도 되시는데 항상 저한테 꿈과 용기와 희망을 주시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경남은행 다녔을 때 비서실에 모셨던 송국헌 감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100세까지 오래오래 사세요. 그분은 경남은행 설립에 기여하신 분이고 경남은행 법규를 만드시고 기여하셨고 감사님으로 계셨다. 시골에서 태어나 서울대를 나오시고 수필가이시기도 하다. 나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는 내 인생의 은인이다. 이렇게 적혀있네요. 송국헌 사장님 자주 연락도 못 드리고 딱 한 번 <laughs> 딱 한 번 갑상선 암 걸리셨을 때 서울에 한번 가서 아이고 떡을 사가지고 홍삼을 사갔어야 되는데 제가 이래 생각이 짧습니다. 떡을 싸가지고 서울에 가가지고 떡을 전해드리고 왔거든요. 참 멍청해요. 이렇게 생각이 너무 부족해요. 정말. 아, 정말 못 살아. 그러니까, 30, 지금 은행을 그만둔 지 20년이 됐는데, 20년 동안 딱 한 번, 암에 걸리셨을 때 서울에, 어떠신지 제가 한번 올라갔었거든요. 너무 죄송합니다. 자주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뒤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유나랑 찾아뵙고, 맛있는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히 건강하게 계세요. 안녕.